이 방법은 생선구이하고 후라이팬에 냄새 나는 경우 심지어 코팅 손상이 없는 방법으로 깨끗하고 안전하게 세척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럼 도대체 밀가루로 어떻게 하면 되는지 정확한 사용 방법과 주의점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밀가루는 미세한 입자 덕분에 기름을 흡착해서 깔끔하게 걷어주는 역할을 해요. 베이킹소다가 강력한 탈취와 기름때 제거를 하지만 그만큼 코팅을 손상시키기 때문에 저는 밀가루 세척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키친타올로 팬을 한번 가볍게 닦아주세요. 두 번째, 미지근한 물에 밀가루를 섞어서 팬에 넣어서 전체를 닦아주세요. 찬물을 밀가루랑 섞게 되면 밀가루가 뭉쳐져서 살짝 미지근한 물을 꼭 준비해 주세요. 세 번째, 중성세제를 풀어서 물에 한 번 더 닦아주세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15초 이상 흐르는 물에 헹궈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세제를 드시게 되는 효과가 발생해요. 이렇게 해도 미세한 기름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 물을 후라이팬에 담고 끓여주면 잔여물까지 완벽하게 제거됩니다. 특별한 도구 없이 주방에 있는 재료만으로도 가능해요. 이렇게 잘 닦고 관리하면 팬을 어떻게 보관해야 잘 쓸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좋은 습관이 명품 프라이팬을 만듭니다. 이 네 가지 습관만 꼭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완전히 식혀서 보관하는 겁니다. 두 번째, 겹쳐 놓을 땐 키친타올 한 장 꼭 끼워서 겹쳐 놔주세요. 세 번째, 주기적으로 이렇게 딥 클리닝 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코팅이 심하게 손상된 경우 과감하게 교체해 주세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의 프라이팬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유지 비결입니다. 주방의 흔한 재료로 밀가루 하나만으로 주방 고민 끝이에요. 좋아요, 구독 눌러서 다음 꿀팁도 꼭 받아보세요.